예, xmax 삼백 라이더를 위해서 어, 영상을 어, 여러 번 올리는데, 어, 왜냐면 xmax 삼백이 특유의 단점이 시동성, 어, 겨울철에 뭐 시동이 약하다고 하는데, 어, 모르겠어. 일단은 대표적으로 알려진 게 그거잖아요. 어, 그리고 두 번째가 어, 제너레이터 발전량. 어, 그러니까 발전량이 전기를 만들어내는 양이 어, 엄청 작아. 어, 엄청 작아서 그 각종 전자장치를 다룰 때 음, 조금 단점이 있거든요. 어, 그래서 어, 어, 그런 단점에 어, 도움이 되고자 영상을 올리거든요. 어. 일단 저는 뭐 브이파워 인산철 배터리 어, 장착이 돼 있고, 어, xmax 삼 년 차거든요. 어, 뭐 인산철 배터리 자꾸 이야기하는데, 어, 뭐 자랑하려고 이야기하는 게 아니고, 어, 어, 에, 혜택을 보고 있으니까 어, 조금 알리려고 어, 이야기를 자꾸 하는 거예요. 어, 먼저 탈리스만 열선 핸들을 장착하기 전까지는 어, 브이파워 인산철 배터리 달아서 뭐 특별히 뭐 이득을 보고 있다, 뭐 그런 생각은 많이 못 해봤어. 어. 왜냐면 저는 엔진 오일도 오더블유 사십 어, 모틀 거, 어, 스쿠터 파워 엘이를 넣고 있고, 어, 미션 오일도 어, 십 더블유 기어 오일, 어, 모틀 거, 어, 넣고 있고, 어, 뭐 그리고 뭐 기름도 고급유 항상 넣고 있기 때문에 특별히 삼 년 동안 시동이 안 걸려 본 적이 없거든요. 어, 어, 그러니까 시동 키 눌렀는데 시동을 못 걸었다. 어, 그거는 내가 조금 바빠서 어, 시동키를 너무 짧게 눌렀거나 그럴 때 있죠. 뭐 한 삼 초 정도 눌러야, 눌러야 되는데 그냥 한 일 초만 눌렀어. 어. 그래가지고 모터가 돌아가다 말았어. 어. 그런 거 제외하고는 어, 내가 시동 걸어야지 하고 이제 눌러서 시동이 안 걸린 적이 한 번도 없거든요. 가끔씩 그 막 일하다 보면 뭐 바빠서 뭐 시동을 짧게 누를 때도 있어. 뭐 한 일 초? 어. 근데 짧게 눌러, 눌렀을 때도 어, 그냥 시동이 걸릴 때가 많어. 어. 모터, 모터 끝나고서 어, 그냥 시동이 그냥 어렵게 힘겹게 걸리는 경우가 많더라고. 어. 짧게 눌렀는데.
일단 시동은 그렇고, 어, 그리고 디젤, 디젤 사 이구짜리 안개등이잖아요. 어. 디젤 사 이구짜리 안개등에 핸드폰 거치대에 블랙박스에 어, 그렇게, 어, 사용을 하면서 열두 시간? 모르겠어. 내가 열두 시간 일한 적이 있나 모르겠는데, 아무튼 뭐 방전되거나 뭐 그런 적이 한 번도 없어. 어. 어. 그리고 오늘 내가 실험을 해본 게, 지금 대낮이잖아요. 대낮이라 안개등을 끄고 핸드폰 거치대에 블랙박스에 일 단 탈리스만 열선 핸들 일 단만 켜놓고 일을 하면 어, 배터리가 어, 어떻게 될까, 얼마나 버틸까 실험해 보려고 어, 지금 일 나와서 계속 일을 하고 있는데, 결론을 얘기하자면 어, 배터리가 어느 정도 버텨. 어, 그러니까 지금 십삼 볼트잖아요. 지금 공회전 하고 있는데, 어, 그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배터리가 뭐 십이 점 팔까지도 떨어지고 하는데, 이거는 시동 걸고서 처음, 처음 삼 분 이내. 어. 왜냐면 탈리스만 열선 핸들이 삼 분 동안 급속 가열이라고 설명에 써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처음 삼 분 동안은 전압이 저렇게 이렇게 막 떨어지다가 삼 분이 지나면 십사 점 일에서 이까지 봤어요. 내가 오늘 일을 하면서. 어. 그러니까 오늘 월요일이라 배달이 많이 없잖아요, 콜이. 어, 그래가지고, 어, 배달 라이더도, 어, 이런 거는 감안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오늘처럼 콜이 없는 월요일이다 하면 한 삼천 원? 어, 한 삼천 원 이상이면 웬만하면 그냥 받거든요. 어, 그래가지고 지금 콜을 조금 여러 개 했는데, 어, 그러니까 시동을 걸었다 껐다 많이 했겠죠. 콜을 뭐 한 몇 개 했지? 지금 세보지는 않았는데 뭐 한 여섯 개인가 다섯 개인가 했을 거야 아마. 어, 뭐 사천 원짜리 삼천 원짜리 그런 거, 어, 들어오는 거 했거든요. 뭐 오, 오천 원짜리도 몇 개 있었고. 어. 아무튼 그렇게 해가지고 열선 핸들 일 단만 켜고 일을 했을 때 배터리가 십사 점 일까지 가더라고. 어. 그러니까 지금은 십삼 점 일에서 지금 잘 안 올라가잖아요. 근데 일을 하면은 이게 스로틀을 땡기잖아요. 스로틀을 땡기면 확실히 그 충전 속도도 엄청 빨라지거든요. 어, 그래가지고 이게 일하면서 배, 저기 배터리 전류량을 확인을 했는데 십사 점 일에서 이까지 왔다 갔다 하더라고. 어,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이게 브이파워 인산철 배터리가 순정보다 장점이 뭐 여러 가지가 있지만 장점 중에 하나가 충전 속도가 순정에 비해서 뭐 이 점 오 배 이상? 어. 아무튼 뭐 제가 그거 설명서를 본 지가 오래돼서 저는 장착한 지 삼 년째라고 했잖아요. 어, 그러니까 기억이 가물가물하죠. 어, 맨날 그것만 보는 것도 아니고. 어. 근데 아무튼 충전 속도가 순정에 비해서 뭐 이 점 오 배 이상이라고 이렇게 봤던 것 같긴 한데 확실히 그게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아. 지금 보니까. 어. 지금, 지금은 공회전이라 지금 저 절, 전류량이, 어, 많이 쭉쭉 안 올라가는데 일을 하면서 스로틀을 당기면서 왔다 갔다 하면서 배달을 해보니까, 어, 확실히 일 단만 틀어놓고, 어, 안개등을 안 켰을 때, 어, 핸드폰 거치대 일 단, 그 다음 블랙박스, 어, 그거 말고 없죠? 지금 켜져 있는 게. 어, 그렇게만 했을 때 뭐 한 열두 시간 일해도, 어, 배터리가 버텨줄 것 같아. 어, 내 생각이. 어. 근데 이게 상황에 따라서 틀릴 수가 있는 게 요즘에 막 단건 배달이 많아가지고 막 여, 여기 갔다 저기 갔다 막, 그러니까 막 들르고 들르고 뭐 많이 하다 보니까 시동을 막 계속해서 막 반복했다 껐다 켰다 많이 해야 되잖아요. <clears throat> 그거에 따라서 틀린데 보통 신호 하나만 걸려도 뭐 이, 삼 분? 어. 보통 일 분, 이 분 이상은 기다려야 되잖아요. 어. 근데 이게 급속, 급속이, 급속 발열이 삼 분이에요, 삼 분. 어. <clears throat> 그러니까 신호등 한, 한 개, 두 개 받으면, 어, 삼 분 끝난다고 봐야지, 급속. 어. 그러면 급속 끝나면 그 다음부터는 이게 배터리가 충전이 되더라고. 어, 갉아먹는 거에서 역으로 충전하는 걸로 전환이 되더라고. 그래갖고 배터리 전압이, 어, 조금씩 올라가더라고. 어, 그래가지고 십사 점 일에서 이까지 막, 어, 올라가는 것도 제가 봤거든요. 어, 그래가지고 엑스맥스 타시는 분들은, 어, 그러니까 그 요새 뭐 이천이백 원짜리 막 그런 콜이 많잖아요. 어, 그러니까 그런 거만 많이 안 잡으면, 어, 한겨울에, 어, 어, 탈리스만 열선 핸들 일 단 틀고 풀로 열두 시간씩 일해도, 어, 방전되는 일은 없을 것 같아. 어, 지금 제가 지금 한 두 시간 정도 타봤나? 어, 한 두 시간 정도 타봤거든요. 어, 타면서 이 배터리 저기 전류를, 어, 보면서, 어, 일을 했거든요. 음. 예, 그러니까, 어, 엑스맥스 타시는 분들, 어, 참고하시고, 어. 그러니까 인산철 배터리가, 어, 장점이 여러 가지가 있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씨씨에이가 삼백이십인가? 아마 그랬고, 어, 충전 속도가, 어, 순정에 비해서 한 이 점 오 배 이상? 어, 어, 그랬던 것 같고, 그 다음에 배터리 용량도 더 크거든요. 어, 십 에이에이치, 예, 아마 그럴 거예요. 순정이 육인가? 어, 육인가 아마 그럴걸요? 어, 순정은 잘 모르겠네, 용량이 얼마인지. 어, 근데 인산철, 브이파워 인산철은 십 에이에이치, 그러니까 용량도 더 커요. 어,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다 그 좋은 거예요. 어, 뭐 그러니까 가격이 비싼데, 어, 어, 전체적으로 다 좋으니까, 어, 비싼 거다, 뭐 그렇게 생각해요.
그러니까 제가 엑스맥스를 처음 타다가 한 일 년 반인가 타다가 사고 나가지고 어, 대차, 어, 그러니까 바꾼 거예요. 어, 새, 새 걸로. 어, 똑같은 엑스맥스인데 어, 연식만 바뀐 거지. 어, 그래가지고 배터리하고 기존에 있던 거를 다 여기를 옮겼거든요. 어, 그러니까 어, 배터리는 어, 삼 년 쓴 게 맞고, 어, 엑스맥스도 어, 삼 년 탄 게 맞아. 어, 물론 얘는 연식이 이십사 년식인데 음, 중간에 어, 새, 새 걸로 한번 바꿨기 때문에 어, 어, 삼 년 차는 맞아. 어, 어, 근데 탈리스만 저기 열선 핸들이 나는 이해가 안 가는 게, 열선 핸들이 급속 가열 기능이 하나 있고, 그 다음에 배터리 전압이 십일 점 육인가 뭐 칠인가 뭐 그 이하로 내려가면 열선 핸들이 자동으로 꺼지는 기능이 있잖아요. 어, 근데 그 기능이 있는데 그 이씨유하고 이 브레이크 쪽하고는 아무런 상관이 없는데 그 조금 충돌? 어, 충돌한다고 해야 되나? 그 느낌이, 왜 우리 컴퓨터 사용할 때 어떤 게 서로 충돌하면은 뭐, 뭐 창이 뭐 안 열리기도 하고 뭐 이상 증세도 보이기도 하고 막 그렇잖아요. 어? 서로 충돌을 하면 어, 딱 느낌이 그 느낌이야. 지금 그러니까 시동을 껐을 때 지금 저는 이 주차 브레이크를 항상 이렇게 누르거든요. 어, 브레이크를 잡으면 습관적으로. 어, 그러면 시동을 다시 걸 때 브레이크는 이미 잡혀 있으니까 이, 이 시동 스위치만 누르면 원래 시동이 걸려야 되거든, 되거든요. 어, 근데 지금은 걸리죠. 어, 지금은 걸리는데 어쩔 때는 안 걸려. 브레이크가 이렇게 잡혀 있는데. 그러면 이 레버를 한번 딱 당기면서 얘를 누르면 시동이 걸릴 때도 있고, 어, 어쩔 때는 얘를 막 잡았다 놨다 잡았다 놨다 해도 막 얘가 막 시동이 안 걸릴 때도 있고. 그러니까 시동이 안 걸린다는 게 아니고 스타터 모터가 안 돌아가. 어, 안 돌아가. 어. 왜냐면 이씨유가 그 브레이크 잡았다는 그거를 신호를 잘 못 잡나 봐. 음. 어디랑 그게 뭐 충돌을 하는지 뭐 하는지. 어. 근데 또 이상하게 앞브레이크는 잡으면 백 퍼센트 시동이 걸리더라고. 어. 앞브레이크하고는 충돌이 없는 것 같아. 어.
근데 모르겠어. 이 열선 핸들, 탈리스만 열선 핸들 기능이 두 가지잖아, 두 가지. 어, 일정 전압 이하로 떨어지면 저절로 꺼지는 거. 어. 그 다음에 시동 켰을 때 열선 핸들이 삼 분 동안은 급속으로 뜨겁게 해준다는 거. 어, 어. 딱 그거 기능 두 개인데, 그 기능이 이 이씨유하고 뭐 이런 뭐 브레이크 신호하고 뭐 이렇게 충돌할 건이 없거든요. 어, 근데 왜 이런 증상이 생기는지는 잘 모르겠어. 음. 모르겠어. 뭐 설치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틀릴 수도 있겠는데, 나는 릴레이 달았잖아요. 릴레이. 어, 릴레이 달았는데, 어, 릴레이 장착도 그 설명서대로, 어, 잘 했는데, 어, 장착 문제는 아니거든요. 어, 근데 왜 이런 문제가 생기는지는 잘 모르겠어. 근데 정리를 하면은 그거, 어, 충돌이 나는 것 같은 그런 깨름직한 그런 생각은 있는데, 그거를 제외하면은 엄청 따뜻해. 어, 진짜 그 열선 핸들 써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배달 라이더 특성상 시동을 자꾸 껐다 켰다 하기 때문에 이게 열선 핸들이 아무리 뭐 오 단을 틀어놓고 일을 해도 껐다 켰다 막 계속 막 반복을 하니까 온도가 끝까지 올라갈 일이 별로 없어. 어, 그죠? 그래가지고 거의 그냥 뭐 한 미지근한 수준? 어, 그 정도로 항상 거의 일을 하게 되는데, 이 탈리스만 열선 핸들은 거의 항상 풀 온도? 어, 풀 온도. 그러니까 일 단이 오십 도다 하면 거의 항상 오십 도 상태를 유지를 하는 거야. 어. 왜냐면 급속으로 열을 올려주는 기능이 있어서 그게. 근데 이게 차이가 엄청나게 크더라고, 진짜. 어. 진짜 그 예전 오 단짜리 그거 오 단 켜놓고 일하는 것보다 이거 일 단 켜놓고 일하는 게 더 따뜻하고 더 뜨거워 지금. 어. 체감이 그래요. 어. 그래가지고 단점이 그 배터리를 조금 많이 잡아먹는다는 그런 게 단점이었는데, 지금 제가 한 두 시간 일하면서 어, 실험을 해보니까 안개등만 안 키면, 음, 안개등만 안 키면 이거 일 단만 틀고 한 열두 시간 버틸 것 같아. 어. 물론 인산철 브이파워 배터리에 한해서예요. 어. 왜냐면 충전, 배터리 충전 속도가 이 점 오 배 이상이니까 브이파워가. 어. 어. 어, 그러니까 어, 엑스맥스 타시는 분 중에 어, 어, 배터리 전류는 약한데 어, 손은 시렵고 좀 따뜻하게 조금 겨울 나고 싶다 어, 하시는 분들은 참고하세요. 어. 그리고 엑스맥스 타시는 분들은 이거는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 어, 항상 이렇게, 그러니까 이렇게, 그러니까 겨울이 아닐 때는 저는 이거 배터리 잘 들여다 보지도 않거든요. 어, 잘 들여다보지도 않아, 생전. 어. 근데 겨울에, 어, 겨울에는 그 열선 핸들을 켜야 되니까, 어, 겨울에만 조금 이렇게 수시로 전류량을 이렇게 체크해 가면서 어, 그렇게 운행하시는 거를 추천드려요. 어. 보통 보면은 저는 이거 경고 이거 확인 안 누르거든요. 이거 누르기 싫어서 이거 시계도 다른 거예요, 이거. 어. 근데 이거 시계 없으신 분들은 이거 확인 누르면 어, 여기 배터리 표시 나오잖아요. 어, 어. 그러니까 요거, 그러니까 일하다가 가끔씩 이거 신호 받을 때 요거 한 번씩 쳐다보면 돼. 지금 뭐 공회전이라서 그런가 전류가 잘 안 올라가기는 하는데, 어, 아무튼 어, 안개등 안 켜고 어, 일 단만, 일 단만 켜고 일하는 거는 확실히 손도 많이 따뜻하고 어, 배터리도 어, 어, 버텨줄 것 같아요. 어, 참고하세요. 엑스맥스 타시는 분. 음.